안녕하세요. 디자인바이츠입니다. 포토샵 작업 도중에 툴바, 메뉴바 등이 사라졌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우는 툴바가 사라졌을 경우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화면 왼쪽에 있어야 할 툴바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상단 메뉴바에서 창 탭을 클릭 후 그 안에 도구를 선택합니다. 클릭을 하시면 창 탭 안에 도구 옆에 체크 아이콘이 생기며 사라졌던 툴바가 다시 나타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레이어, 패스 등의 창들이 사라졌을 경우엔 해당하는 요소를 이 안에서 클릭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잘 사용하지 않는 창은 끌 수도 있겠죠? 다음은 작업 영역과 메뉴바를 제외한 모든 요소들이 사라졌을 경우입니다. 영상과 같이 툴바를 포함하여 모든 패널들이 보이지 않는 경우엔 탭키를 누르면 됩니다. 탭키는 포토샵 작업 화면 크기는 그대로 두고 툴바와 패널들만 사라지게 하는 단축키입니다. 마지막으로 상단의 메뉴바가 보이지 않는 경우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F키를 누르면 해결됩니다. 메뉴바가 보이지 않는 이유는 바로 스크린 모드가 전체 화면 모드로 전환됐기 때문인데, 스크린 모드를 바꾸는 단축키가 바로 F키입니다. 스크린 모드를 전환하기 위한 정석 루트는 상단 메뉴바에서 보기 탭 안에 화면 모드를 눌러야 합니다. 이 경로를 따라가면 세 가지 스크린 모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